자, 왼쪽 수의 약수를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봅시다. 약수. 왼쪽 수의 약수라고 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48, 여기 8 되나 봅시다. 48 나누기 8 하면 나눠 떨어져, 안 나눠 떨어져? 나눠 떨어진다. 6. 그죠? 그러면 8은 약수가 맞아요, 아니에요? 맞겠다. 그래서 얘는 어떻게? 동그라미 표시, 동그라미 표시. 얘는 맞으니까 동그라미 표시. 자, 그 다음에 봅시다. 48 나누기 10 하면 어떻게 돼요? 나눠 떨어져, 안 나눠 떨어져? 안 나눠 떨어져요. 4 하고 나머지 8 생기잖아요. 그럼 돼, 안 돼? 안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48 나누기 12 하면 어떻게 돼요? 나눠 떨어져, 안 나눠 떨어져? 나눠 떨어지지, 4로. 그죠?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얘는 아이고, 얘가 아니죠. 나눠 떨어지니까 얘는 약수다, 약수. 그래서 12도 48의 약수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뭐 있어요? 48 나누기 14예요. 나눠 떨어져, 안 나눠 떨어져? 안 나눠 떨어지잖아요. 몫이 3이고 나머지 몇이에요? 6. 나머지가 생기니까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래서 왼쪽 수 48의 약수는 8과 12 요렇게 두 개입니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